안녕하세요. 고무인간 신난다예요. 어제부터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의 탄생 두번째 이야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등장한 귀신 바로 양괭이에요. 양괭이는 아이들의 신발을 가져가는 귀신인데요. 조금 무서운 형태로 제작을 했어요. 그럼 만들기 과정 살펴볼게요. 보라색 클레이로 얼굴을 뭉쳐놓고 입모양을 파주세요. 콧구멍도 뚫어주고요. 파준 입모양에 맞춰 검은색 클레이를 펴서 붙여주세요. 뾰족뾰족하게 이빨을 잘라 붙여요. 이어서 눈을 만들어 볼게요. 이마 부분을 붙여서 튀어나오게 해볼게요. 눈 모양에 맞춰서 보라색 클레이를 뭉쳐주세요. 빨간색 클레이로 머리카락을 만들어 붙여요.
이어서 몸을 만들어 볼게요. 꼬리를 길게 만들어주고요. 꼬리 끝은 낫 모양으로 잘라줄게요. 뒷다리를 만들어요. 발톱을 붙여주고요. 이어서 앞다리를 만들어요. 앞발의 발톱 방향은 뒤쪽을 바라보게 제작을 했고요. 발톱도 붙여주세요. 연보라색 클레이를 작게 뭉쳐서 몸에 무늬를 붙여주세요. 머리를 몸에 붙여주세요. 날카로운 낫으로 표현하려고 꼬리 끝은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었어요. 무서운 양괭이가 완성되었어요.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신난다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